자, 차트를 만들으래요. 어, 차트를 만들으라 그랬으니까 만들어야죠. 음, revenue랑 revenue growth 두 가지 이용해서 만들라고 했고, 어, revenue 여기 있고 revenue growth 여기 있는데, 음, 제가 보통은 이제 다른 데 이렇게 다른 시트나 이런 데 이제 데이터를 끌고 가가지고 작업을 하지만 지금은 그냥 바로 이미 데이터가 계산이 되어 있으니까 바로 작업을 한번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revenue growth가 이천십삼 년이 없으니까 어, 십사부터 만들까요? 십사부터 이따가 OP 마진도 십, 십사부터 하시죠? 아, 십사부터 구 년치 만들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너무 빽빽할 테니까. 그래서 자, ins, 아, insert 오시 마시고 그 요 데이터를 먼저 어, 선택을 해줄게요. revenue 데이터만 먼저 십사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데이터 선택해 주시고 어디로 갈 거예요? 차트, column Chart 해서 일단 여기에 맞게끔 가지고 올게요. 자, 조금 여기에 맞게끔, 네. 사실 여기에 맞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예제 만들면서 음. 실무였으면 뭐 이거 조금 좁히든지 뭐 하는 그런 작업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타이틀 날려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 요 테두리는 음, 테두리 없는 게 예쁘기 테두리 이미 그려져 있으니까 우리 포맷 가서 shape outline의 테두리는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양이 되겠네요. 근데 지금 이제 데이터가 revenue 그 총량만 들어있기 때문에 자, 오른쪽 버튼 눌러서 select data 가서 자, 시리즈 일도 edit 눌러서 series name이 뭐예요? revenue. 그 다음에 한 가지 시리즈를 더 넣어야 되죠? add 하신 다음에 equal EBIT, 아, EBIT 죄송해요. YOY growth, YOY growth 대신에 우리 value는 어디부터 어디냐? 요 영역이겠죠? value까지. 오케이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선택을 해줘야 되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아니라 이천십사 에이부터 이십이 에이까지 보여줘야겠죠? 어, 여기도 edit 눌러서 십사부터 이십이. 오케이, 오케이 눌러주실게요. 자, 항상 차트 만드실 때는 먼저 데이터 먼저 똑바로 다 들어가게끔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예쁘게만 만들면 돼요. 자, 첫 번째, 어, 일단 얘는 지금 영 점 영육사, 영 점 삼이 뭐 이런 식으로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얘랑 비교해서 숫자가 터무니없이 작죠. 그래서 얘가 지금 아, 이걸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어, 얘를 secondary axis로 넘겨야죠. Secondary axis로 넘겨야 되기 때문에 Y축을 하나 새로 만들 수 있게끔 넘겨야 되는데, 보통은 넘길 때 이렇게 해서 요걸 잡아서 이렇게 잘, 잘 잡아가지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넘기는데, 잘 안 잡힐 때는 하나의 팁은 요런데 진짜 이제 터무니없는 숫자를 하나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아직도 네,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일단 요거, 요게 조금 이제 튀어나와 있죠? 어, 요거 조금 튀어나온 걸로 이제 선택을 해서, 아직도 안 잡히려나요? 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어, Format Data Series 오셔서 요거 Secondary Axis로 바꿔주실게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우리 Change Series Chart Type, 음, Chart Type을 얘는 바꿔주는 거죠. Revenue는 column으로, 그 다음에 우리 와이오와이 Growth는 우리 라인 차트로 옮겨주실게요. 오케이 누르고, 그리고 나서 데이터만 원상복귀, 컨트롤 R로 보내만 주면 되겠죠? 데이터는 원상복귀를 시켜줄게요. 이런 모양이 나오네요. 음. 자, 그러고 나면 이제 어, 예쁘게 만들어주면 되죠? 자, 아, 색깔 먼저 해줄까요? 요거 먼저 주황색 테마니까 주황색으로 해주고, 아, 라인 차트는 무슨 색이 좋을까요? 조금 더 밝은 색깔로 할까요? 아니면 아예 보, 보색으로 갈까요? 너무, 너무, 너무 튀네요. 어, 노란색이 많았으니까 라인 차트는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어, 자, 바 차트가 너무 날씬한 것 같아요. 네, 컨트롤 일 눌러서 요 gap width도 조금 조정을 해줄게요. 이렇게 조정해 주시고, 아, 차트가 조금 미끈한 게 예쁘다 그러시면은, 자, 또 이 라인 차트 들어오셔서 우리 물통 들어오셔서 내려와서 smooth line 해서 이 라인도 조금 예쁘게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또 테스트니까 이런 디테일들, 네, 이게 굳이 오 단위로 이렇게 표시할 필요가 없잖아요. 컨트롤 일 눌러서 오 단위가 아니라 네, major unit도 영 점 일 단위로 해서 십 퍼센트 단위로 표시를 하게끔 바꿔주시고요.
어, 안쪽에 데이터 숫자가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데이터 레이블도 넣어줄게요. 데이터 레이블 넣어주시고 어, 이 친구도 데이터 레이블 넣어줄까요? 데이터 레이블 넣어주시고 대신에 이제 헷갈리니까 헷갈리니까 아, 요 데이터 레이블은 우리 마커를 예, 만들어 줄게요. 마커 마커 옵션을 흰색 마커를 넣어줄까요? 음. 흰색 동그란 마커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아, 그리고 얘네는 레이블을 이 안쪽으로 넣어줄게요. 어, 안쪽으로 넣어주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센터로 해서 아예 안으로 넣어주고 이제 데이터 레이블 중에 조금 안 보이는 애들만 네, 안 보이는 애들만 이렇게 바꿔줄게요. 아예 above가 나오려나요? 어, 자, 얘는 above가 낫고 얘네는 manually 조금 위치 조정을 해줄게요. 어, 지금 느끼시겠지만 생각보다 예, 디테일한 작업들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입니다. 어, 그래서 아까 한 시간이 촉박할 수도 있다라고 했던 게 그런 이유이고요. 자, 이렇게 가지고 왔네요. 이거 육 점 사 퍼센트만 굉장히 거슬리네요. 어. 오케이, 일단 그렇고. 자, 그 다음에 노란 선이 뭔지, 아, 여기도 천 단위? 천 단위? 이거 내, 놔둘까요, 이거는? 네. 노란 선이 뭔지, 그 다음에 주황색 바 차트가 뭘 의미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 범레, 레전드도 하나 넣어줄 거예요. 어, 차트 디자인 가셔서 add chart element 가셔서 우리 요 그 legend죠? Legend를 bottom에 넣어줄게요. 아래쪽에다가 요거까지 넣어줄게요. 자, 조금 더 완벽하게 한다라고 한다면 revenue는 지금 왼쪽에 있는 Y축을 보, 봐야 되는 거고 와이와이 growth는 오른쪽에 있는 Y축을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select data 들어가서 자, 이름을 revenue 잘 누르셔야죠. 네. 괄호 열고 left hand side 라고 표현까지도 해줄게요. 와이와이 growth는 굳이 퍼센티지인 거 이제 빼고 네. right hand side 이런 표현까지도 깨알같이 넣어주고요.
음, 단위도 들어가면 좋겠네요. 네, 차트 조금 내려서 조금 내려서 우리 왼쪽 위에다가 단위도 써줄게요. 텍스트 박스를 그냥 단순하게 텍스트 박스 넣어서 단위가 아마 유에스 이렇게네요. 네. 밀리언 단위. 근데 무슨 뭐 잘못했나요? 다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씨 크기가 지금 전체적으로 이 차트가 지금 글씨 크기가 얘네가 지금 구네요. 아, 얘도 그러면 구로 쪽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색깔이 아마 이게 완벽한 그 검정색이 아니라 검정색 차트를 그냥 만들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어, 위에서 세 번째 정도 되는 그 색깔이거든요. 글씨가 완벽한 검정색이 아니에요. 그래서 얘도 일관성 있게 위에서부터 세 번째였죠? 요건가요? 어. 이왕이면 사실 퍼센티지는 넣어줄 필요 없지만 퍼센티지도 오른쪽 정렬 해가지고 넣어줘도 괜찮겠네요. 생각보다 얘도 비지해 보여서 메이저 이천으로. 네. 요 정도 하면 되려나요? 네, 저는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고, 음, 네, 뭐 빼먹은 거 없으면은 이 정도에서 차트를 마무리하고, 혹시라도 뭐 이상하거나 이런 거 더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저희 카카오톡 질문 채널을 통해서든 아니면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든 어, 의견 주시면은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장하고 또 두 번째 차트 그리로 한번 가볼게요.